반갑습니다. 존경하는 보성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반갑습니다. 순천에서 국회의원 했던 서갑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보성 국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우리 보성 국민들께서 만들어주셨죠? 어째 좋습니까? 기분 좋으시죠? 잘하고 계시죠? 예, 저도 기분 좋습니다. 대한민국의 사람 한 사람 바뀌고 나니까, 대통령 한 번 바뀌고 나니까 대한민국이 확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북한에서 김정은이 미사일을 쏴대고 핵을 쏘아대면서 온 세상을 전쟁의 공포로 몰아넣고 이 한반도가 대한민국이 마치 전쟁터가 된 것처럼 온 세상 사람들을 불안하게 했는데, 여러분이 뽑아놓으신 문재인 대통령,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 만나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만나서 이 한반도를 전쟁의 공포에서 벗어나서 평화의 땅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러우시죠? 그렇습니다. 사람 한 사람 바뀌고 나니까 이 한반도가 세상의 지구촌의 평화지대로 바뀌어서 지구촌의 관심의 땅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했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뽑아주신 문재인 대통령이 해놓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 만사가 다 누가 합니까? 세상 모든 일들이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사람 한 사람 바뀌니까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성을 발전시킬 사람 누굽니까? 힘 있는 보성군수 누가 돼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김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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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힘 있는 보성군수, 문재인의 한라인, 언제든지 청와대든 국회든, 국회든 찾아가면 집권당의 군수로서 청와대 수석도 만날 수 있고 비서관도 만나고 국회의장도 만나고 예산이, 예결산위원장도 만나서 우리 보성군 발전시킬 예산 다 오고 사업 다 내고 이렇게 할 힘있는 군수 김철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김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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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나라 잘 발전시키고 대한민국 국민들 행복하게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라고 뽑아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보성군수 왜 뽑습니까? 보성군 발전시켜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 보성 국민들 그래도 좀 잘 살아보자고, 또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 힘들고 어렵게 키웠는데 그 잘난 아들 딸들 대학까지 보내고 어렵게 어렵게 키운 아들 딸들이 일자리 잘 얻고 능력 발휘하면서 잘 살아가라고 여러분들의 아들 딸 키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문재인과 함께 여러분 아들 딸들 키우겠습니다. 김철우가 잘 키워서 일자리 얻고 보성군 함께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보성군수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
김철우! 김철우!
우리 김철우 똑똑한 사람입니다. 의리 있는 사람입니다. 저하고 삼십 년 동안 형 동생 하면서 형제처럼 살아가고 있는 의리의 사나이 김철우입니다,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 만들 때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때 우리 김철우 저와 함께 손잡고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면서 전라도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노무현 대통령 만들어 놓은 사람이 김철우였습니다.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일요일날 김철우랑 우리 대통령 만들었던 한 몇 사람들 같이 청와대로, 청와대 관저에서 점심밥을 같이 함께 먹으면서, 야 김철우, 이제 보성군 군의원, 보성군의원 때입니다. 여러분, 보성군의원 그만하고 청와대 들어와서 나랑 함께 같이 일하자. 대통령님, 저는 보성군을 위해서 보성군의원으로 열심히 일해서 대통령님 성공할 수 있도록 보필하겠습니다. 보성군에서 보성군민들과 함께 손잡고 머리 맞대고 일하면서 우리 보성군 발전시키겠습니다. 반드시 군수해서 대통령님 퇴임 후에 잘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배짱 좋게 그렇게 일한, 말한 사람이 대통령 앞에서, 노무현 대통령 앞에서 그렇게 자신 있게 보성군을 위해서 말한 사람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김철우 후보입니다. 여러분.
김철우! 김철우! 김철우!
그런 김철우가 십 년 만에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손잡고 다니면서 같이 어깨동무하면서 우리 전라도 구석구석 쫓아다니면서 그 힘들고 어려운 시절 함께하면서 대통령 만들어 놓은 사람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의 김철우입니다. 여러분.
김철우! 김철우! 김철우!
녹차골 보성군이 요새 힘듭니다. 힘들다고 합니다. 살기 어렵다고 합니다. 힘들고 살기 어려운 우리 농촌 보성군 누가 발전시키겠습니까? 힘 있는 사람이 대통령에게 전화할 수 있고 청와대 마음껏 드러나갈 수 있고 국회의원 찾아다니면서 보성 발전 시켜달라고 예산 따내고 사업 따낼 수 있는 힘 있는 사람이 보성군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폼 잡아라고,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고 군수 뽑아놓은 거 아닙니다. 군수 뽑아놨더니 여러 사람들이 해라는 일을 안 하고 발전시켜라는 보성군은 발전시키지 아니하고 자기 배 채우고 자기 속 채우는 사람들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젊은 일꾼 김철우 잘생겼죠? 키 크지요? 배짱 두둑합니다. 부지런합니다. 의리 있습니다. 집권당에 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김영록 도지사와 함께 할 것입니다. 순천의 서갑원과 함께 할 것입니다. 우리 전라남도 보성군 같이 함께 발전해서 우리 국민들, 국민들 행복하고 자랑스럽게 자랑스러운 보성군민 될 수 있도록 힘있는 군수 김철우 뽑아 주십시오. 여러분.
김철우! 김철우! 김철우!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그래도 그래도 일 잘하는 사람, 부지런한 사람, 효도 잘해서 어머니 아버지 잘 모시고 그렇게 겸손한 그런 군수 우리 김철우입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김영록 도지사와 함께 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힘으로 집권 여당이 보성군 발전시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보성군 발전시키겠습니다. 김철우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서갑원 전 국회의원님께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생겼죠? 미남이죠? 말 잘하죠?
서갑원! 서갑원!
든든하시죠? 믿음직하죠? 자랑스러우시죠? 여러분이 뽑아주실 여러분의 군수 후보 김철우 군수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대한민국이 다 움직였습니다. 보성군 생기고 나서 군수 선거에 서울에서 중앙에서 이렇게 한가닥 하는 분들이, 힘센 사람들이 이 보성 땅 찾아와서 군수 만들어주라, 김철우 군수 뽑아주라, 우리 집권당 더불어민주당의 군수로 뽑아주라, 시의원 도의원 뽑아주라, 군의원 뽑아주라고 이렇게 국민들에게 호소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힘 있는 사람들이 온 선거 봤습니까? 여러분이 뽑아놓은 문재인 대통령의 집권당 더불어민주당 보성군 한번 발전시켜 보겠다고, 김철우 한번 일시켜서 보성군 발전시켜 보겠다고 친구 김태년 정책위 의장이, 형님 우원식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가 이따가 오후에는 국회의장 하셨던 정세균 의장 오신다면서요? 추미애 대표도 오신다면서요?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지도부가 이곳 보성에 총 출동했습니다. 여러분, 보성 군수 만들어주라고요. 믿어도 되겠죠? 확실히 도장 찍고 가신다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얼마 전까지 원내대표 하셨죠? 잘하셨죠? 김성태 확실히 매다 꽂았죠? 능력 있는 일꾼, 대한민국의 지도자 우원식 전 원내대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